자, 피아이피 판단의 주요 쟁점 사항들 좀 같이 좀 계속해서 보죠. 예. 이 내용이 좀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여담을 좀 얘기 드리면, 사실은 어, 요즘에 좀 피아이피 프로그램, 피아이피 프로그램 말이 나오는데 이게 다소 규모가 있는 회사의 문제이긴 해요. 예, 이따 또 나오겠지만, 예. 피아이피 프로그램 자체가 아, 아무나 막 흉내내기에는 어려워. 예. 예. 이게 뭐 시용평가 뭐 이런 거보다 난이도가 좀 있어요. 예. 왜냐하면 정규직에 대-, 상대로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임, 뭐 임시직, 수, 뭐 수습 이런 사람들은 아무래도 근속 관계를 얇다고 봐요. 그러니까 튼튼하지 않아. 근데 정규직은 튼튼하죠. 우리나라 법제도에서는. 튼튼한 사람들 내보내는 제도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공력이 상당히 좀 들어가줘야 돼요. 그리고 장기간 운영돼야 돼요. 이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장기간 운영해서 이 프로그램 운영할 수 있는 회사, 제가 보기엔 정상 운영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노동자들이 많은 뭐 이슈제긴 않지만, 어, 사실은 요즘 같은 때는 대기업들에서는 이 문제가 완전 확 대두, 예, 그렇게 되는 사안이고, 뭐 저희도 문의가 좀 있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좀 한 가지, 사실 이게 이제 주요 노동 관련해서 좀 뭘까, 사업을 하시는 강의 사업도 하고, 뭐 에이치알 관련 컨설팅하는 쪽도 그렇고, 뭐 주요 판매 프로그램 중 하나예요. 예. 뭐 하지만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 자, 이제 강의로 돌아와서, 자, 법적 판단의 주요 쟁점, 피아이피 프로그램이 사실상 퇴출 프로그램인지 여부, 이게 중요합니다. 예. 퇴출 프로그램으로 순수 목적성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되면 이거는 위법한 피아이피 프로그램. 피아이피 프로그램의 위법성이 어떤 요소가 되냐면, 흔히 제가 아까 처분성이 좀 문제된다고 했지만, 어, 피아이피 프로그램은 결국에는, 음, 어, 전환 문제로 가요. 배치 전환. 예. 그 다음에 보통은 해고 문제로 가죠. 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배치 전환이 잘못됐습니다. 이 해고가 잘못됐습니다. 어, 또는 뭐 간혹까지 이런 문제도 있지만 임금, 임금 삭감. 이거는 뭐 불법적 요소가 강하긴 한데 요즘은 좀 안 그런 것 같은데, 옛날에 한동안 뭐 취업규칙에서 뭐 피아이피 프로그램 뭐 이수 못하면 뭐 임금 깎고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이제 이런 문제로 전환되면 이거, 이것이 정당한 것인가 위법한 것이 아닌가를 이제 논의할 때, 그리고 전제되는 게 뭐냐? 피아이피 프로그램의 정당성이에요. 피아이피 프로그램이 위법하면 이거는 당연히 위법, 이런 구조로 흘러갑니다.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PIP 프로그램이 자체를 다투는 것이 되냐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 있다. 예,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미리 말씀드려 갈게요. 적극적으로 PIP 프로그램을 사전에 다투는 것은 어, 내가 당분간 또는 장기적으로 이 회사를 다닌다라는 목적에는 부합해요. 예, 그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예. 피아이피는 이제 보통 한 사람 대상으로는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회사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어떤 대상을 규모별로 정해요. 근데 회사는 이 대상, PIP 대상자들끼리 서로 연락하거나 서로 대상이 누군지 못 알아보게 하는 게 지금 목표가 많아요. 근데 통계적으로 자료를 가지고 있으려면은 적어도 어, 몇 퍼센트는 대상으로 삼고 그 몇 명인지, 그 다음에 대상자가 어느 팀 누구인지 이렇게 좀 거시적 파악을 할 수 있는 노력을 좀 미리 하게 필요가 있어요. 예, 그죠? 통계적 자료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죠. 예를 들어 뭐 연령이 뭐 사십오 세 이상은 다 PIP 대상으로 갔다. 그러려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인사팀을 통해서든 아니면은 뭐 공지사항을 통해서든 하다못해 뭐 문의를 해서라도 도대체 뭐 어떻게 된 일인지 그래도 이 통계적 내용을 알 수 있어야죠. 뭐 간혹 뭐 PIP 한다고서 이렇게 모아놓고 강의를 하는데 카탁 갔더니 다 뭐 사십, 사십오 세 이상의 뭐 남성 부장급 뭐 이런 식으로 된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인권위원회에서 이거는 차별적인 프로그램이다 해가지고 문제가 삼은 적도 있었습니다. 자, PIP 운영과 평가 방식, 교육 내용의 객관적 합리성, 이거 아까 얘기했죠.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미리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기준을 미리 정하고, 정하는 게 먼저 중요하죠. 그 다음에 그 적용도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기준이 합리적인들, 네, 적용이 지멋대로면은 정상적인 PIP 교육으로 보지 않는다. 교육 목표와 기존 직무 연계성, 이거 중요합니다. 음, 왜냐면은 얘가 일 못한다고 지금 데려와서 일을 시키는 건데 그 뒷산에 가서 뭐 풀뿌리 캐오고 막, 뭐 해병대 캠프 가고 도대체 이게 예, 이거 하면은 뭐가 나아지냐 이거죠. 그죠? 예. 장기적 관점에서 인사평가 연계성, 이거 중요합니다. 포인트는 장기적이에요. 예. 이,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 가끔 이 PIP 흉내내는 어설픈 회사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어, 너 나가 싫은데요? 그러면은 너 PIP. 그리고 피아이피를 갑자기 어, 한 삼 일? 삼 일 만에 해요. 진짜로. 그리고 나서 갑자기 뭐, 뭐 의지 없음, 뭐 없음 해갖고 뭐 쭉 뭐 만들어서 뭐 삼 일 만에 평가를 해봤더니 뭐가 안 나왔습니다. 뭐 기록이 낸 다음에 해고 이런 식으로. 이게 마음이 너무 급하니까 그래요. 이런 인스턴트 PIP. 예. 인스턴트 초, 완전 초 인스턴트 PIP 하는데요. 이건 좀 어이없는 그런 내용이죠.